이야,
이거 뚜껑을 열어보고.
응? <laughs> 짜자잔. 열무가 없어가지고 상추를 썼어요. 상추를 써도 맛있다 하더라고요. 네, 우리 이나은님 표 강된장 비빔밥 한번 비슷하게나마, 완전히 똑같지는 아니라도 비슷하게나마 한번 따라 만들어봤습니다. 어떤 맛이 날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너무 많이. 시아스타 키위 스트로베리. 짠! 진짜 맛있어요. 역시 우리 이나님께서는 노래도 잘하시고 춤도 잘 추시고 그 얼굴도 이쁘고 요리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진짜 예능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시고 못하시는 게 없어요 진짜. 그 이모씨께서 왜 질투심을 느끼셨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엄청 맛있는데. 에이프릴의 컴백을 위하여. 벌써 배부르려고 해. 반도 못 먹었는데. 아, 이게 양이 불어나는구나. 이게 너무 많아요.
열무를 썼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열무를 썼으면 대충 어떤 맛이었을지 딱 상상이 가요. 네. 아, 참고로 이거 상추 저희 부모님께서 직접 키우신 거예요. 밭에서 키우신 거예요. 네. 제 과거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보신 분들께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부모님께서 안 키우시는 게 없어요. 네. 여주도 키우고 참외도 키우고 수박도 키우고 고구마도 키우고 열무도 키우고, 열무는 저희 어머니께서 그 김치 담그느라 다 쓰셔가지고 <laughs> 아무튼 열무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열무를 넣어서 한번 도전해볼게요. 제가 어제 영화를 봤거든요. 홍콩 4대 천왕의 그 장학우님이랑 20세기 전설의 희극배우 주성치님, 이 두 분께서 나오시는 성정강호라는 영화인데 수도 없이 본 영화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예요. 네. 안 보신 분들께서는 꼭 보세요. 성정강호 너무 재밌는 영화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예요, 진짜. 제가 주성치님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주성치님 영화는 안 본 게 없어요. 소림축구, 쿵푸허슬 이런 건 기본으로 봤고, 신장무문, 귀경출사, 도성타왕, 서유기 1, 2, 동학미룡, 구품지마간, 담배꽃은 취향 이런 것도 다 봤고, 럭키가이도 봤어요. 럭키가이. 네. 주성치님 영화는 제가 안 본 게 없어요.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식신도 봤고, 그 희극지왕. 희극지왕은 제가 옛날에 99년도에 실제로 극장에서 봤습니다. 네. 우리 나은님을 위하여 짠! 저희 부모님께서 직접 키우신 토마토. 네, 이건 대형 토마토, 이건 방울토마토. 농약 안 치고 키운 거래요. 이게. 이 모양은 이래도 맛이 굉장히 좋아요, 이게. 상추를 쓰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모양이. 아까 머리카락 본 것 같은데. 아무튼 상추 써도 맛있어요. 진짜 최고 최고. 아무튼 우리 에이프릴 멤버분들께서 다시 환하게 웃는 얼굴로 밝은 모습으로 다시 컴백할 수 있는 그날까지 끝까지 진실을 위하여 투쟁을 합시다. 가위바. 아, 너 왜 이렇게 했지? <laughs> 왜 이렇게 했지? 짠! 우리 에이프릴 멤버분들의 컴백을 위하여 짠! 안녕. 안녕.
청춘 맞나? 청춘 맞다. 청춘 맞나?
청춘 맞다. 취향 확실. 청춘 맞다. 칼퇴 민족. 청춘 맞다. 모든 신나. 청춘 맞다. 팽팽하다. 청춘 맞다. 체력 봐라. 청춘 맞다. 덕질 삼촌. 청춘 맞다. 청춘 이 맛에 산다.
그래, 이 맛이야. 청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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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청춘 맞나? 청춘 맞다. 마. 청춘 맞나? 청춘 맞나?